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는 괴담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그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바로 여름마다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 계속 마시고 있는 그것. 호흡기 문제, 심하면 폐질환까지. 선풍기 안 이제 못 본 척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영상으로 우리 소중한 호흡기를 지키기 위해 오늘 함께 올바른 청소 시작해 보시죠. 서큘레이터 안 열린다고 하셔서 오늘은 선풍기 대신 서큘레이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얼음 사이다 씹어먹은 듯이 냉풍의 청량한 바람이 확 느껴질 거예요. 이건 저도 매년 써먹는 꿀팁이에요. 베이킹소다 물 분사하고 봉지 씌워서 돌리면 청소 끝. 이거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모터에 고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직접 분해해서 제대로 청소해봤습니다. 이게 진짜 해소 방법이니까요. 앞뒤 나사를 풀면 안쪽까지 분해 가능해요. 이 모양을 보시고 잠금 풀기 확인하셔서 풀어주기 하시면 됩니다. 스펀지를 망고 모양으로 잘라서 따뜻한 물로 닦아줍니다. 일주일 전 청소했는데도 먼지가 이렇게나 쌓여 있어요. 모두 해체하셨다면 따뜻한 물에 샴푸를 조금만 풀어서 이렇게 먼지를 씻어주시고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만약 먼지가 심각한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하시고 환기시키신 다음 마트 가방에 육십 도 이하 따뜻한 물과 과탄산소다를 넣어서 십 분 방치하고 난 다음 닦아주셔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정전기 방지 코팅 효과를 줘서 먼지가 좀 천천히 붙게 해줄 건데요. 따뜻한 물에 린스를 조금 풀어서 분무기에 뿌려서 마른 걸레로 닦아줍니다. 주의사항 알려드리면 모터는 절대 물에 닿지 않게 해주세요. 이때는 마른 걸레에 린스 물을 살짝 뿌려서 닦아주세요. 지금까지는 서론이었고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극강냉풍, 사실 에어컨 없이 선풍기로도 만들 수 있어요. 다이소에 파는 메쉬 거치대에 마른 수건 하나 깔고 그 위에 아이스팩을 딱 올려서 선풍기 뒷면에 고정해주세요. 틀자마자 얼음 사이다 씹어먹은 듯이 냉풍의 청량한 바람이 확 느껴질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면 진짜 여름 꿀템이 됩니다. 그런데 청소 끝나고 끝이 아니죠. 보관이 진짜죠. 여름 지나고 나면 선풍기 깨끗하게 청소해도 내년에 꺼내보면 다시 먼지가 수북하시죠. 이제 이렇게 해보세요. 김 먹으면 딸려 나오는 실리카겔 하나, 키친타올 세 장을 겹쳐서 팬 뒷면에 올리고 랩으로 꽁꽁 감싸서 보관해주세요. 내년에 꺼낼 때 먼지 걱정 없이 바로 쓸 수 있어요. 이건 저도 매년 써먹는 꿀팁이에요.
음식은 하루 안 먹어도 괜찮지만 공기는 단 일 분만 안 마셔도 위험해지죠. 선풍기 서큘레이터 청소 미루지 마시고 오늘 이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